아, 근데 진짜 MC몽 복귀 안 하냐? MC몽 그 군대 관련된 그 이슈가 언제였지? 2010년, 15년 전. 근데 솔직히 15년 전에 이제 병역 비리 한 거랑 지금 이제 2024년 뭐 2025년 일어나는 범죄랑 또 비교해보잖아요? MC몽 좀 약과긴 해. 그리고 내가 국방부였다? 치아를 9개 정도 뽑았으면 났으면 인정했어. 아, 요즘 어금니 없어도 보낸다고? 당연하지. 그거는 요즘 나라 지킬 사람이 없는데 다 데리고 가. 요즘은. 내가 이제 18년도 6월 군번인데 신검은 이제 17년도에 받았어요. 근데 그 당시에는요 평발이면 빠질 수 있었어. 근데 이제 평발 못 빠지잖아. 이제 뭐냐, 저 평발인데요? 괜찮아. 군대 가서 산 많이 타다 보면 다시 이게 그 아치가 만들어지고 그래. 실화야 실화. 들어가. 꽝. 현역. 부모님 안 계시고 할머니 혼자 모시고 사는데요. 그 군대에서 지내다 보면 월급으로 할머니한테 돈 보내고 그럴 수 있어. 군대에서도 일 열심히 일하고 작업 열심히 하면서 할머니 좀 보태드려. 현역. 꽝. 롤이 왜 이렇게 재미없지 요즘. 근데 사실 그게 정상이긴 해. 아니 13년을 했어요. 13년을. 중학교 3학년 때 16살 때부터 지금 28살 때까지 롤 존나 했어. 사실 재미없지 않은 게 이상하기도 해 그게. 근데 웃긴 게 뭐냐면 그러니까 롤을 능가할 수 있는 또 게임이 안 나온다니까. 스타 할 거예요? 스타 할 수 있어? 존나 어려워 스타도. 근데 생각해보면은 앞으로 내가 늙을 때까지도 만약에 게임이 새로운 게임이 안 나오고 뭐 롤, 스타, 배그, 오버워치 또 뭐 이것저것, 그러니까 기존에 20년 전에 만들어졌던 막 10년 전에 만들어졌던 게임들이 여전히 지배를 하고 있다. PC 게임을 좀 암울할 것 같긴 하다. 이제는 어떤 기가 막힌 게임을 만들어 봐야겠다, 이런 개발자들이 의욕이 넘치는 사람들이 없는 것 같아. 넥슨에 들어가야겠다, 뭐 블리자드 들어가야겠다, 그런 마인드로 개발을 시작을 해서 돈 받고 그냥 월급 받고 일하려는 사람들은 많지. 롤도 도타 짭이잖아. 그러긴 해요. 심지어 롤체마저도 이제 그 오토체스 짭이다. <laughs> 아, 네, 요즘 진짜 고민이긴 하다. 결국엔 나도요 생방송을 하게 된다면은 할 수 있는 게임들이 다 정해져 있어. 만약에 내가 생방송을 안 하고 뭐 유튜브에서만 활동을 한다, 그래서 뭐 동영상을 찍는다 이러면은 뭐 이것저것 뭐 할 거 많겠죠. 뭐 노가다 뛰거나 뭐 아니면은 뭐 저번 주에 했던 뭐 그 성형 상담 받는 거 뭐 그것도 하고. 그니까 저스트 토킹 하라고. 야, 저스트 토킹? 그것도 임마 시청자들이 좀 많고 좀 떡밥이 굴러져야 하는 거지. 음지 탐방 그것도 예전에 했어요. 뭐 아프리카 여캠들 존나 둘러보고 DC 탐방도 했고. 아, 일베는 안 들어갈래. 여캠 탐방은 했었는데 솔직히 요즘 괜찮은 여캠 없는 것 같던데. 나는 근데 여러분들 전 여캠을 혐오하는 사람이에요. 난 내가 대통령이 된다 이러면 난 여캠 못하게 할 거야. 아, 해도 돼. 해도 되는데 대신에 가슴골 안 보이게 바지는 무조건 무릎 아래로, 치마를 입더라도 난 무조건 그렇게 할 거야. 꼴 받아 죽겠어 씨발. 근데 그래도 보는 물소들은 보겠지. 여시 커뮤 들어가려면 여자 인증도 해야 돼. 책 서랍에 코란 있냐고요? 코란이 뭐야? 이슬람 <laughs> 성경 씨발.
아니 근데 솔직히 나 왜 얘들이 아이돌 안 보이지? <laughs> QWR 중에 누가 제일 예쁨? 아는 애가 그 초단? 초단 맞아요? 아니 그냥 뭐 누가 제일 이쁨 뭐 그걸 떠나서 아는 애가 그냥 초단, 이게 초단밖에 없어요. 아, 양용영양. 나 그 양용영양 하면 생각나는 거. 양용영양 오빠. 뭐더라? 이거.
오빠! 오빠 맞죠?
와, 이게 벌써 3년이나 됐어? 이때 알고리즘에 떴어. 그냥 이쁘다고 생각했는데. 와, 근데 이때 존나 진짜 구독해놨네? 아! 나는 근데 여러분들 저 여캠을 혐오하는 사람 구독한 사실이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 꼬몽이는 여캠을 절대로 구독하지 않습니다. 지금부터 꼬몽이 물소 취급 금지법 시행합니다. 아, 이게 체지방률 관리를 해야 돼. 술 많이 먹어봤자 배 튀어나오고 몸만 못생겨져. 아, 그러고 보니 옛날에 내가 이제 약간 before after 한번 보겠다고 뭐 내가 찍은 게 있는데 영상 같은 거를 운동한 지 3개월 2주째 되는 날. 야, 이거 혼자서 이렇게 찍었거든.
네, 여러분 오늘이 9월 15일이고요.
이야. 작년 9월달.
But don't touch motherfucker, think twice. And you don't want me pull my bang bang, don't ya?
이야.
But don't touch.
기가 막힌다. 근데 시간이 진짜 너무 빨라. 빨라도 너무 빠른 것 같아. 몇 살로 돌아가고 싶냐고요? 중딩 때가 재밌었긴 했는데 확실히. 솔직히 군대를 한 번 더 갔다 온다고 한들, 아 잠깐만 쉽지 않은데 그래도 20살? 아, 20살로 돌아가고 싶은데 군대를 한 번 더 가야 된다는 게 족같아. 사실 군대에서 많은 동기들 좀 친해진 애도 많아가지고 지금도 연락하고 있어. 비트코인 사면 되는 거지. 근데 그것도 그거긴 한데 만약에 이제 20살로 돌아간다, 그때부터 계속 운동했을 것 같아. 뭔 말할? 그때부터 헬스를 시작했을 것 같아. 지금이라도 로이더로 가라고? 남자가 가오가 있지 무슨 약을 꼽아. 인스타 그 릴스 같은 거 보면은 그러니까 몸 좋은 사람들이 뭐 before after 이런 거 많이 올려요. 인스타 보면은 멋진 부금에다가. 근데 문제는 약을 했는데 내추럴이라 해놓고 몸짱 이제 몸 좋은 사진 막 그 포징을 하고 막 취한다. 댓글창 개곱창 나죠. 아유 벌써부터 건강에 안 좋은 저짓을 하고 싶을 그 약을 꽂고 싶을까 이지랄해. 근데 내추럴이 5년 동안 열심히 해서 운동해가지고 딱 이렇게 몸 before after를 찍어요. 근데 애프터가 별로야. 그러면 댓글이 운동 헛으로 했네 병신 <laughs> 이러면서 아 존나 조리돌림해 이 새끼들. 왜 그런지 모르겠어. 약을 해서 몸이 좋으면은 약했다고 욕하고, 약을 안 해서 그리고 나름 열심히 해서 내추럴인데 몸이 별로 안 좋아 그래도 욕을 해. 이거 씨팔 국민성이 왜 이러는 거야? 아 나 진짜 그렇게 욕한 애들 핸드폰 화면 안에서 딱 이렇게 머리끄댕이 잡아가지고 끄집어내고 싶어. 이 몸뚱아리를 보고 싶어 한번. 개인적으로 그 회사원분들이 이제 꾸준하게 운동하는 거 있잖아. 그게 제일 어려운 것 같아.
물론 이제 운동이 업인 사람들 있잖아. 운동으로 먹고 사는 사람들, 그 사람들도 힘든 건 맞아. 운동하는 거 빡세. 강도가 보면은 일반인보다 훨씬 더해. 근데 일반인은 9시간 10시간 회사에서 굴려지고 퇴근하고 집에 들어오잖아? 근데 또 운동하래요. 그 사람들에게 있어서 이 운동이라는 거는 물론 누군가에게 즐거운 취미일 수도 있겠지만 <laughs> 어느 순간 이제 취미가 아닌 일로 느끼기 시작한단 말이야. 처음에는 아 퇴근했으니 운동이나 가볼까 이러다가 매일 하잖아요? 시간 지나다 보면은 아 씨발 족같다, 운동 가기 존나 힘드네, 진짜 집에서 눕고 싶다 이러고 있어. 퇴근의 연장이야 이건. 아, 일의 연장이라고. 운동이 자해 아님? 안돼. 진짜 가기는 싫은데 막상 가서 땡기고 땀 흘리고 하다 보면은 뿌듯하긴 해 확실히. 아 오늘 운동하길 잘했다. 자기 애가 미쳐 날뛰지. 자기 애 터져.